네, 한남동TV에서는 선침해 및 시세조작, 허위 과장 광고를 근절하고 비상장 주식을 결코, 결코 다루지 않습니다. 사칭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남동 부자들의 매매 기법을 전수해드리는 15년 경력의 이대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 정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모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주식에 대한 정보들이나 그리고 의견, 상담, 그리고 주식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010-7751-5793 숫자 7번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무료로 제공되니까 편하게 부담 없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엘앤에프입니다. 엘앤에프. 아, 근데 엘앤에프가 여러분들 엘앤에프가 지금 조금 기점에 놓였어요. 기점에 놓였어요. 근데 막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구역을 나눠놨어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 파란색 선 보이시죠? 여기 파란색 선? 여기 파란색 선 1차, 2차입니다. 1차 파란색 선 자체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24만 5천 원이네요. 24만 5천 원. 아이고, 여기 아니죠. 24만 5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20만 원이에요. 20만 원. 자, 받아 적으세요, 여러분들. 이거 받아 적으셔야 됩니다. 문자 안 남기신 분들도 대응하시라고 제가 적어드리는 거예요. 구독만 좀 해주세요, 여러분. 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요거를 왜 24만 5천 원, 20만 원을 왜 적어드렸냐면요. 여러분, 제가 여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24만 5천 원을 버텨주면서 상승을 여력을 보여줘야 앞으로의 추가 상승, 그러니까 쌍고점이 34만 9,500원까지 찍을 확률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20만 원을 깨지고 그 밑으로 하향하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좀 더 큰 하락이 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자, 왜 24만 5천 원을 말씀을 드렸냐? 여기 보시면 고점 대비 여기 파란색 선 보이시죠? 그리고 고점 대비 파란색 선, 여기 고점 대비 파란색 선 보이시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번에 34만 9,500원을 가기 전에 고점이 24만 5천 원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을 막고, 그죠? 이 구간을 막고, 그죠? 요렇게 올리는 걸 보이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점 구간을 지금 현재 상황에서 버텨줘야 되는 구간이 24만 5천 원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반대로 여기 또 적어놓을게요. 2, 4, 5 그리고 20만 원. 근데 중요한 건 20만 원은 깨지면 여러분 우선은 정리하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20만 원 깨지면. 왜냐면 해당 구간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20만 원 깨면서 밑에 구간을 만들죠. 그리고 20만 원을 깨면서 또 여기 하락 구간을 만듭니다. 그리고 또 여기 하락 구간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락 구간을 만들죠. 이렇습니다. 20만 원을 깨는 순간서부터 하락 구간 자체가 깊고 넓어지면서 하락 구간의 여파를 많이 보여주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버티셔야 되는 구간 자체는 첫 번째로 24만 5천 원 자체를 버텨주면서 조금 더 올리는 상승 여력을 봐야겠지만, 만약에 두 번째가 20만 원까지 버텨도 상관없습니다. 버티고 올려주면 더 thank you예요. 이거는 힘을 더 받아요. 근데 20만 원을 깨죠. 그럼 그때부터 정말 힘듭니다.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구역을 잡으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은데, 자, 지금 제가 혹시나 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요. 혹시나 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내 평균 단가가 24만 5천 원 이상이다. 24만 5천 원 이상이다 라고 지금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에 지금 여러분들 LNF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왜냐면 이거는요, 평균 단가 대비해가지고 지금부터 굉장히 세심하게 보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무언가를 결정을 하고 진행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24만 5천 원 평균 단가 이상인 분이신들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문자 LNF라고 꼭 남겨주세요. 제가 의견 무료로 모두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도 끝났으니까 이번 주 이제 수익 내용 확인 한번 해봐야겠죠. 자, 6월 12일 날 7,200원에 매수한 지금 화승 엔터프라이즈 6월 27일 날 8,500원에 매도했어요. 18% 수익. 자, 그래서 보시면 5천만 원 투자를 하셔서 1,000만 원 수익 보셨죠. 그래서 18% 수익 보실 거고요. 아, 조선내화 선물 많이 받았습니다. 선물 많이 받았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2일 날 9,000원에 매수하셔가지고 6월 28일 날 2만 원에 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투자금 1,000만 원이에요. 자, 근데 수익 금액이 1,200만 원 보이십니까? 119%. 한 달 만에 조선내화 119%. 선물 받을만 하죠. 그리고 어제 정리한 종목이에요. IT센 6월 20일 날 3,900원에 매수해서 6월 29일 날 5,100원에 매도 29%. 6월 29일 현금 매도 보이시죠? 600만 원 투자하셨는데 180만 원 수익 보셔서 780만 원 된 거 보이실 겁니다. 30% 수익. 이렇듯 여러분들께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 모두 무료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